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다 주세요.
괜찮으세요? 정말 둔신. 이거 제고 우둔살. 이거 배워.
한 입에 그냥 통으로.
아, 그래.
야, 이거 샤토브리앙 한 채를 그냥.
에이고, 처음 봤네.
이렇게 먹어서는 이거 한 10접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오사카에서, 너 어차피 얼굴 나오니까 소개를 해줘.
네. 오사카에서. 예, 안녕하세요. 저는 광재 언니의 친한 후배고요. 종합예술인 모찌라고 합니다.
여러 편의 광고와
제가 그 CF 모델 출신이고 지금은 회사원입니다.
CEO.
CEO는 아니고 정확히 저는 CCO입니다. CCO.
아, 대학교 때 CC도 안 해봐가지고 CCO가 뭔지 모르겠어.
CC가 그거 아니에요? 그 코미디 커플?
야, 근데 다 맛있어 보인다.
아, 여기 되게 유명한 오코노미야키 집이잖아요. 치보.
줄이 있네, 그러니까.
여기 예전에 일본에 왔을 때 갔었어요.
여기다. 야키니쿠 타카라.
아, 저 여기 와봤어요. 아, 들어오래요.
네.
네, 고맙습니다. 저 예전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그 뭐였지? 교포, 제일 교포 분이신 건데, 네, 네.
교포 상세가 그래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요거 맛있다.
아, 그렇다.
이렇게 맛있다.
맞네.
예.
<laughs> 기억하셨네요.
네.
저희 그러면 일단 뭘 시킬까요? 다, 여기까지 다 달라고 그러면 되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다 주세요. 있는 거 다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순서는 알아서 사장님이, 네.
그런데 오늘이 없는 고기가 너무 많다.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나와비루로 2잔.
나마비르.
네, 네.
네.
촬영하세요. 이거 놔둘게.
아,
이거 생고시다.
네.
40장 8인분.
오.
이것이 생고입니다. 우리 집에 사람들 엄청 좋아하니까.
특제 소스.
자, 여기에 특제 소스입니다. 2스푼씩.
네네네. 그 다대기 같은 거인데.
오느라 고생했어.
가바이.
깜빠이.
고기가. 아이고, 또 한 잔 할까요?
네. 하나 더 주십시오.
볼래요. 체구살.
오.
이거 와규 A5가 최고인데요.
A5 중에도 가장 높은 거.
그 제일 괜찮으세요? 정말 둔신. 뭐라 했는가 한국말로.
알등심.
아, 그렇다.
네. <laughs>
내가 요새 많이 공부한다.
<laughs> 요거는 그러면 구워서 그냥 바로 먹으라고요? 찍지 말고? 촬영 없이 그냥 먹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왜 찍었지? 찍지 말라고 그래.
소스 그래요. 안 되는데.
맛있습니다.
부드럽고 쫄깃하다는 게 이건 것 같아.
내 집에
그런 것 같아요. 부드러운데 쫄깃하고.
나 사실 너 기다리다가 너무 배고파서 라면 하나 먹었어.
네. 저 그냥 에피타이저잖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팠어.
먹었어요.
이 소스에 약간 시큼한 향이 나거든?
네.
근데 너무, 너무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는 안 찍어야 되는 게 맞네.
아, 짱이다.
<laughs>
이거 채꾸, 우둔살,
채끝, 우둔살, 살치살, 꽃등심.
살치살, 겉등심. 파는 와사비 소스.
아, 네.
아, 고맙습니다.
파는 직접 소스에 넣고
네.
아, 파를 소스에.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뭐부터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순번이 없어.
아, 네.
다 맛있어요. 골고루 드세요.
그럼 이 얇은 거부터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아이.
아이. 야우! 이 파.
씹을 시간이 없는데?
뭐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없어지는데? 야.
와, 샤토브리앙이 이렇게 꽃이 펴 있는 건 또 처음 봤네.
그래요.
이 샤토브리앙이면 그 안심 그 한 채 중에 가장 가운데에 있는 가장 좋은 부분.
세계적으로도 최고의 고기. 그래요. 얼마 안 나오면 앵 한다.
와.
이번 소금을 한번 찍어서 보면.
소금 찍어 먹네, 나. 기본적으로 양념이 약간 되어 있으니까
줄까요?
아, 한국 스타일의 바베큐 이 느낌이 또 있고 일본 이 야끼니쿠의 그 느낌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샤토 어떻게 돼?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살치는 마블링이 많잖아요. 기름이 많잖아요. 저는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게 좋아. 기름이 많잖아. 그러니까 고추냉이를 이렇게 해도 전혀 맵진 않아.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고추냉이 많이 해도 하나도 안 매워. 고추냉이 해서 먹어봐, 진짜.
이것은 소금하고 와사비만.
고추낭이?
샤토브리앙. 네, 샤토브리앙. 집으세요. 아, 메뉴판. 네, 예.
아, 미쳤다, 미쳤어.
잠시만요.
거기보다 여기가 거짓말 안 치고 한 30배, 뭐 10배도 아닌 것 같아. 30배 진짜 그거. 야.
야, 나 조금 더 씹고 싶은데 씹을 시간이 없어.
그냥 훌쩍훌쩍 넘어가죠.
이렇게 먹어서는 이거 한 10접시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살치살이다, 다.
네.
최상의 맛을 위해서 여기서 또 이제 숙성고가 여기.
요번에는 특제 소스를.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잘 맞아요.
Cheers. 요런 표현이요. 그리고 사람들은 통상적으로
고깃집이 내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뭐 또 부지런 받으면 안 되고, 안 좋은 거 하면 이게 샤토브리앙, 안심.
<laughs> 네. 저희 이거 잘라져 있는 거죠.
있어요.
그러면 사토브리앙 하나 아예 안 자르고 하나만.
잘라져 있어요.
네.
그냥 한 장으로도 먹고 싶어.
네. <laughs> 샤토브리앙을 통으로 하나 먹어보겠어.
역시 다르네요. 많이 배웁니다, 항상.
그 토시살은 육향도 진하고
그러면 이번에 놓으면 뭐 딴 데 못 간다 해가지고
사장님 말대로 딴 데 못 가겠어요. 여기서 먹으니까.
여기서 먹으면 딴 데 못 가요.
그런 거 시키려면 제가
너무 맛있는데요?
또 먹을 수 있다면 안 먹은 것도 해줄게요.
네네.
또
네. 저희 뭐 내장류들도 있으면 조금.
주스를 먹어볼래요.
아, 좋습니다.
올 때.
네.
와, 울 때 누가 막 그 쌉소리 하면 누가 울 때를 빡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개그 프로 중에 있었잖아.
네, 그냥 울 때를 그냥 빡.
들은 집에서 막걸리 만들고
<laughs>
막걸리.
약강 안에 놓고 일꾼들 노동자 똑같다 하는 사람 운전기사
일본에서 선지도 먹어요?
손질이 뭔데?
소피.
소피.
아, 안 먹어요?
근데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옛날에
옛날에 한국 남자 사귀었죠?
아니, 대부분 그래.
그런데 엄마하고 할머니는 교포다.
네.
아, 그럼 한국 피네요.
아, 그래. 이거 되고. 아, 그렇게 먹고 싶었나?
네.
<laughs> 아, 그래, 그래.
한 입에 그냥 통으로.
야, 이거 샤토브리앙 한 채를 그냥.
에이고, 처음 봤네. <laughs>
아.
내 식구랑 있었다. <laughs> 한 입으로 먹었나?
<laughs> 난리 났어. 아유.
<laughs> 난리가 났네, 이거. 이 고기는 뱃살 넘어도 먹을 수 있어.
네.
응.
아, 근데 사실 이 정도 두께 고기를 먹잖아. 그러면 그 안에서 씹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없어졌어.
나죠.
그래, 그래.
입안에서 난리가 나죠.
그냥 입안에서 파티를 하고 있었어.
내가 여기서
건바이.
이거 유사시미 하는데 존심으로서 했다.
난리 났다, 이거.
아, 요거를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찍어서. 계란이도 색깔이 다르지요.
네.
네.
근데 왜 색깔이 이런 거예요?
좋은 거이니까.
아, 요거를 일단 저는 그냥만 먹어볼게요.
맛있다.
요로 여기 이 파랑 안 하고 요 본연의 맛으로 한번.
김이랑 파랑.
아, 아니 어떻게 구워 먹는 것보다 더 부드러워. 저 지금 딱 두 번 씹었는데 없어졌어요.
그래, 맞다, 맞다.
<laughs> 이거 흰밥에 딱 해서 먹으면 아, 예, 조금만 주세요.
그래, 줄까? 어.
예, 장담컨대 이거는 내 인생의 최고의 한 입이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요거 이거야.
야.
이렇게 해야 돈도 들어오고.
와, 와, 아, 이거야 이거.
오이김치다, 소스도 괜찮지?
아니, 괜찮은 게 아니라 최고예요, 최고.
너무 괜찮아. 와, 진짜 이거는 와.
마지막에 먹으면 이게 너무, 너무 세.
아직 안 끝났다. 내 샤브샤브식으로 끊어줄게.
아, 좋습니다. 이게 등심 덧살.
돗살 샤브샤브다. 그냥.
샤브샤브식으로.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만 씩, 끝. 너 이제 먹으면.
아, 그것은 너무 좀.
<laughs>
여기 잘 봐라. 이래 해가지고.
아, 요렇게, 요렇게.
아, 딱 요렇게 해서 파 얹어서.
소스 찍어서.
아, 저희만 너무 맛있는 거 먹어 죄송해요.
와, 너무 맛있다. 와, 기가 막힌데요?
그런 소리 받고 하니까.
아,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clears throat> 그것도 특별한 거다 다.
네. 네.
그것도 맛있고 하는데.
오,
이거는 부위가 뭐예요?
살코기, 살치살 제일 밑에.
아,
아,
이게 생각.
저희가 휴가를 왔는데 지금 휴가를 제대로 즐기고 있네.
제대로 왔어요.
아, 근데 고기를 지금 이렇게 먹었는데 안 질려. 나 이 밥에 싸먹는 이게 미쳤어, 진짜.
이름 내가.
정말 맛있어요.
지금까지 고기 중에 씹는 맛은 이게 제일 좋아.
아, 씹는 맛 좋아요.
내가 그렇게 끊었다. 일부러.
이거 딱 그 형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딱 해주셨네.
내가 좋아하는 한입 사이즈. 네.
어차피 내가 5년 전에부터 네가 해봐라 해가지고 시킨다.
이제 그럼 전수해드리고 있는.
네.
저희 그거 빨간 맥주 하나씩만.
빨간 맥주
네. 1인.
一本 潰しも全部2 本出るか ら。
일본에서 먹는 또 일본 병맥주가 또 맛이 달라요.
너는 거품 이씨가 좋아, 없이가 좋아?
약간 이씨?
そ れぐらいこうかなね。
약간 이씨 만들어줄게.
てっちゃんがなんか、押しつぶしても出てんねんて。
그렇죠. 네.
저 그 정호영 셰프님이랑 너무 친해서.
내가 도와줄게. 맞다 하면서 그냥 그대로 잘해줄
스시인 뭐 이런데 막 1년 밀려 예.
소리 못
이거 올해 들어서 최고의 맛이라고 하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며칠 안 됐으니까 근래 들어서 진짜 최고의 맛이야, 진짜.
저도요.
와,
우리 사장님의 입담까지 더해지니까.
진짜 사장님의 손맛이 아니라 입맛. <laughs> 아, 첫 끼부터 너무 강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부터 갈 식당들이 이게 맛이 없을까 봐 걱정인데, 아무튼 저는 오늘 너무 진짜 맛있는 고기와 사장님의 <laughs> 맛있는 입담까지 같이 먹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꼭 PD님이랑 같이 해서 한 번 더 여기를 와서 촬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감 한번 얘기할래?
와, 근데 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문이 막힌다고 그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사장님의 그 따뜻함 그런 게 더 너무 좋았고, 야키니쿠 진짜 이런 퀄리티 나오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